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 하루의 주인 되시는 주님께 먼저 머리를 숙였습니다. 주님 앞에 머리 숙이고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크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백육십일 장 찬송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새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입니다. 삼백육십일 장 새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음, 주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쫓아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가 주신 기쁨 그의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시간 삼백육십칠 장 찬송 한 장 더 올려드립니다. 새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찬송가 삼백육십칠 장, 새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가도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얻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친구 간사하되 예수 진실하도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뵈시며 원수들이 미워하나 염려할 것 없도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뭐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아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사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 우리 교독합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초인하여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끌어내치니라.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마음에 걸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저희를 그 믿음 바 주께 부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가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도를 버가에서 전하고 앗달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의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예, 바울은 오늘 본문 직전에 이고니온이라는 곳에 오래 머물면서 그, 그 복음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양, 양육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에까지 그 전도하다가 어, 신체에 위협을 가할 정도로 핍박, 협박을, 그 핍박이 심해지고 협박을 하니까 또 루스드라라는 곳으로 피해서 거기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장애인을 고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복음 안으로 들어오면 이게 방해가 심해지는 놈 있잖아요. 사탄의 방해가 심해져요. 그래서 사탄은 그 유대인들을 내세워서 유대인들은 자기가 자기들이 죽인 예수를 구세주라고 하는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걸 전하는 바울을 그 사탄이 유대인들을 내세워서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핍박하고 또 따라다니면서 전도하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방해하고 핍박하고 그들이 직접 나서지 않고 그곳에 있는 뭐 저작거리와 깡패들을 충동질해서 핍박하고 또 바울을 돌로 치게 하는데요. 그래서 그 루스드라에서는 바울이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돌로 친 사람도 죽은 줄 알았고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제자들도 바울이 죽은 줄 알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심하게 그 돌로 맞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돌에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밖에 성 밖으로 갖다 버렸는데 거기서 일어나서 다시 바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루스드라로 들어갔다가 다음 날에 또 더베라는 곳으로 다시 떠나게 되는, 계속해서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정말로 돌에 맞아서 몸이 성치 않았음에도 바울이 계속 복음을 전하고, 지금 오늘 본문 읽은 것도 지금 돌에 맞은 후에요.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죽었다 할 정도면 얼마나 많이 다쳤겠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뭐 기적적으로 또 다친 것들 다 낫게 해주죠. 그런 얘기는 안 나와요. 근데 아마도 돌에 맞아서 정말 여기저기 다 상한 몸으로 지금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리고 그 더베라는 곳이 동쪽으로, 여러분, 여러분이 뭐 이쪽인가? <laughs> 동쪽에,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와서 더베로 왔는데 다시 길을 거꾸로 돌려요. 쭉 왔다가 다시 길을 거꾸로 돌려가지고, 어, 뭐, 루스드라, 자기를 핍박했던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을 그 지나온 반대로 돌아가면 다시 들려요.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고난에도 흔들리지 말고 이 믿음 안에 머물러 있을 걸 권면하고요. 또 각 지역 교회마다 지금으로 말하면 장로님들을 세워서 교회를 조직화해요. 그래서 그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마지막으로 버가라는 곳에서 말씀을 전한, 다, 전한 다음에 배를 타고 자기가 처음 출발했던 바울과 바나바를 처음 파송했던 수리아, 지금 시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으로 돌아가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이 오늘로 끝나요. 그래서 안디옥으로 돌아간 바울은 홈그라운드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많은 동역자들을 모아서 그동안에 했던 선교 사역들을 보고를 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일하셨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고 또 많은 간증들을 나누고 그 안디옥에서 오래 머물렀다고 하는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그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 살고 있던 무리들에게 돌에 맞아 거의 죽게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돌을 던진 무리들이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갖다 내버렸다. 바울은 다시 일어나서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갔고 다음 날 다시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날 떠난 그 곳이 버가라는 곳이 그곳에서 구십 마일이 떨어진 곳이에요. 돌에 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뻔한 몸을 잃고 그리고 구십 마일의 거리를 지금처럼 버스 탄 거 아니잖아요. 걸어서 걸어서 가는 거죠. 그, 그 가서도 계속 또 더, 그, 그 더베라는 곳에 가서 계속 복음을 전해요. 그래요. 믿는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어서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서 하늘의 소망을, 하늘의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도라는 것이 그래. 그래서 평안은, 근데 평안은 성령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인도하고 보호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실 뿐 아니라 발은, 우리의 발은 이 땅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우리 마음속의 그 소망들은 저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늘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인데요. 그렇지만 성도는 복음 때문에 고난과 핍박을 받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은 세상이 원하는 방향대로 가라고 말하지 않아요. 세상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둥글게 둥글게 굳이 모나게 하다가 정 맞을 필요 있냐? 그렇게, 그렇게 세상은 말하는데요. 복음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너희들은 세상과 구별돼야 된다고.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그 삶의 방식이 마냥 좋은 것이 아니라고. 그거 따라가다가 문제 생긴다고. 물론 뭐 세상 방식도 성경과 맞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의 사고와 목적과 목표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과 다르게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복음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충돌이 있는 거예요. 충돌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핍박받고 예수님도 그렇게 힘들게 사셨는데 우리라고 없겠어요? 당연히 있는 거지. 예수 믿으면 만사가 형통하고 모든 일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져서 더 이상 고난과 아픔이 없을 것이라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거 가짜고 복음이에요. 누구 말대로 내가 복음이에요. 그거 성경 복음 아니고요. 내가 복음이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마지막 날에는 그래요. 눈물, 슬픔, 모든 아픔들이 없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는 크고 작은 고난이 있다는 것을 정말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하나님의 사역에 온 인생을 바쳤던 바울의 당하는 고난을 보면서 우리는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저 바울도 있었는데 하나님 정말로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역, 복음을 전하는 일만 평생 생각했던 바울도 고난을 당하는데 우리라고, 우리는 양다리 걸치고 살잖아요. 세상도 다 양, 한쪽 다리 걸치고 또 한쪽은 또 열심히 교회 생활도 하는데 그런 우리에게도 없겠어요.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바울도 그 자기 파송했던 교회로 돌아가는 길에 굳이 길을 거꾸로 돌아서 자기가 복음을 전해서 세워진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면 성도들에게 마음을 굳게 하여, 왜냐하면 세상은 우리와 다르게 사는 걸 요구하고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핍박하기도 하기 때문에 믿음을 굳게 하여 흔들리지 말고 이 믿음에 머물게, 머물러 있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대로 살면 세상에 핍박이 있을 것인데 거기에 굴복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굳이 거꾸로 돌아갔던 거예요. 정말로 그, 그 바울의 돌에 맞아 죽을 뻔한 몸을 이끌고 복음을 전하러 간 더베라는 곳은 바울의 일 차 선교여행의 마지막 지역이었어요. 처음에는 터키, 지도를 봐야 되는데 없으니까 터키의 해안 지역에 상륙해가지고요. 위로 쭉 올라갔다가 다시 남동쪽으로 길을 내려서 동쪽으로 쭉 가면 하여튼 있는, 나중에 집에 가셔서 그 전화기를 열고 전화기를 열고 그 유튜브를 켜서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을 탁 쳐보세요. 그러면 막 지도도 나오고요. 구글 지도로 해가지고 나오기도 하고 설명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한번 보시면 그 길이 얼마나 험하고 힘들었던 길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버가에 상륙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갔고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까지 왔는데요. 바울이 출발했던 수리아의 안디옥은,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왔는데 안디옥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쭉 가면, 여러분 보시기에 동쪽으로 쭉 가면 안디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안, 이 더베에서 안디옥 가는 중간에 바울의 고향이 있어요. 제 생각이라면요. 그래도 고향이면, 야, 바울이, 아, 바울이야, 뭐 유대인들이 싫어하는 복음을 전한다고 그래. 고향이라면요. 일가 친척이 있고 뭐 가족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몸 상태가 그렇잖아요. 돌에 맞아가지고 뭐 만신창이가 된 몸이잖아요. 제 생각이라면 고향 집에 가서 좀 쉬면서 다친 몸도 회복하고 이렇게 이렇게 다니느라고 또 마음도 얼마나 지쳤어요. 아무리 바울이고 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면 자기 싫다는 사람 많으면 마음속에 상처도 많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향에 가서 좀 쉬면서 마음도 좀, 그 몸도 마음도 조금 추스릴 시간을 가질 텐데, 저라면. 바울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굳이 여기서 고향이 있고 안디옥이 있는데 이게 거꾸로 다시 돌아가요. 고향, 뭐 며칠 걸으면 고향인데. 거꾸로 돌아가는 모습들을 우리 그 성경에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 이렇게 거꾸로 돌아가면서 자기가 전도했던 도시들을 다시 방문을, 지역을 다시 방문을 했어요. 바울이 그 길을 다시 방, 거꾸로, 근데 거꾸로 돌아가면 각 지역마다 자기를 핍박했던 사람, 죽이려 했던 사람들이 다시 만나야 될지도 모르는 그 어려운 그 길이 앞에 있었던 거예요. 이 바울이 그 길을 거꾸로 선택한 거는 뭔가 잘못 계산했거나 착각했거나 길을 잘못 알거나 바보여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을 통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사람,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 다시 만나서 박해가 있는 상황에서 그들의 믿음을 다시 북돋아줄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뒤로 갔던 거예요. 그리고 교회 책임자들을, 리더들을 세워서 조직화해야지. 앞으로도 계속 박해가 있을 것인데 그, 그 다가올 박해에 복음으로 들어온 성도들이 견딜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시 해주기 위해서 바울은 자신의 몸과 마음은 어쩌면 고향으로 가서 좀 쉬는 것을 원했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하지 않고 고향에 가는 길이 아니라 그 반대의 길을 선택했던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 읽으면서 바울의 마음이 좀 느껴졌어요. 한쪽으로는 분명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몸 아프고 마음도 지치고 하니까 아, 저기 가가지고 친척들, 친구들 있는 곳에서 그런 마음이 있지만 못 가는 마음이 마냥 즐겁지는 않았을 것이 아닐까. 뭐 사람이니까 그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 그래도 다행인 것은 험한 여정을 같이 거쳤지만 이렇게 쭉 잘 거쳐서 굉장히 빨리 표현이 돼, 빨리빨리 간 것처럼 표현이 되는데 어쨌든 잘 거쳐서 특별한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거쳐서 다시 자신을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에 무사히 도착했고 또 그곳에서 전도 여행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나누면서 제자들과 오래 머물러 있었던 것인데요. 아마도 오래 머물렀다는 뜻은 별 얘기 없이 한 절에 쭉 표현됐던 거는 그곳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나누면서 좀 지친 몸과 마음에 충전하는 시간을 그곳에서 가졌기 때문에 가졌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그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저랑 함께 학교를, 대학교, 저는 학교도 시, 그 대학교에서도 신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같이 다녔던 친구 중에 하나가 전화가 왔더라고요. 지금 그 친구가 그, 그 터키 선교사인데요. 어, 지금, 지금 우리가 그 읽었던 본문, 거기 살아요. 그 중에 한 곳에 살아요. 거기서 복음 전도하고 전하고 있는데요. 미국 서부에 일이 있어서 미국으로 오게 됐대요. 그래서 터키에서 미국으로 오려면 뉴욕을 통과해서 하니까 농담으로 했어요. 아이, 비행사, 그, 비행기 그에 말해가지고 낙하산으로 뛰어내리든지 아니면은 경유를 하든지 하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꼭 들르라고 그래서 들르기로 했는데요. 그 여러분께서 작년엔가 터키 지진 났을 때 헌금하셨잖아요. 헌금, 정말로 안타까운 걸 헌금하셨는데 그 헌금이 그 선교사한테 갔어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어, 그 컨테이너에 집이, 집이 만들어진 컨테이너가 있어요. 임시 숙소로 쓸 수 있는, 뭐 단기가 아니라 좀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집이 만들어진 컨테이너를 여러 대 사가지고 지진 지역에 가가지고 나눠줘서 거기서 살 수 있도록 여러분이 그 모아주신 헌금을 거기다 사용했는데요. 그래서 그 유월 달에 그 저 만나러 온다고 그랬는데 제가 굳이 오라 그런 이유는 그래요. 저는 그래도 그 되게 편하게 살고 있잖아요. 같이 공부하고 그 사역에 대해 꿈을 꿀 때는 다들 복음 때문에 핍박받고 힘든 상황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나누면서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자라왔는데 그 친구에 비해서 저는 비교적으로 편한 곳에 있잖아요. 어렵지 않고 전혀 뭐 내가 그 목사로서 사역을 한다고 핍박받지 않고 오히려 우리 성도님들 대접해줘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복음에 대해 적대적인 곳에서 사역하는 친구인데 와서 이 바울이 그 안디옥에서 좀 쉬었던 것처럼 며칠이라도 좀 쉬었다 가라 이래서 한 것인데요. 그 바울, 위대한, 위대한 바울 선생님도 그리고 그 사역을 마친 후에 이렇게 오래 쉬었는데, 우리 저도 그래요. 그 선교사가 아니라 좀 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 교회에 오면 이렇게 안디옥 교회가 되어줘야 된다 생각해요. 몸과 마음이 잠시라도 우리 교회 방문하시면 쉼을, 쉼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말씀을 마칩니다. 바울이 굳이 고향으로 방향을 잡아서 쭉 가지 않고 핍박이 있던 성읍으로 다시 돌아간 이유는 믿음에는 핍박과 어려움이 있으니까 미리 대비를 하자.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말해주고 또 서로 성도가 서로 격려함으로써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핍박과 어려움을 견디고 이기도록 격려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동일한 위로의 위로와 격려를 저는 여러분과 저, 여러분께도 드립니다. 믿음 위에 바로 살아가려고 할 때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놀라거나 아, 힘들어하지, 힘들어하지만 놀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상히 여기지도 말아요. 왜 나는 믿음 안에서 바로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힘들지? 믿음으로 바로 살아가려할수록 힘들고 어렵다는 거예요. 아, 그때는 내가 믿음으로 바로 살아가려 하는 모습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하고 기꺼이 받아들이고, 우리가 믿음에 머물러서 그 믿음에 머물러서 우리가 든든히 우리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형제끼리 우리가 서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세상에서 믿는 자들을 향한 핍박들을 이기, 이기도록 격려하고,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 하나님 말씀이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믿음 안에 살려고 할 때 핍박과 어려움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정말 이런 환난이 올 때 우리가 믿음 위에 든든하여져서 놀라거나 왜 내게 이런 일이 있냐고 이상히 여기지 않고 오히려 내가 믿음에 바로 서려거니 이런 고난을 당하는구나 하며 정말 당연히 받아들이고 또 든든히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끼리 끝까지 믿음을 지키도록 격려하고 그 가운데 말씀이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동행하셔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자임을 잊지 않고 세상에서 내가 받은 복음을 책임지고 증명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